예, 안녕하세요. 김하정입니다. 이번 시간은 고양이에서의 어, 각종 피부 질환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양이는 개하고 비슷한 그런 양상을 띠는 것 같아서 사람들은 다 비슷하게 치료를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거의 엇비슷한 약들이 들어가고 양상도 비슷하다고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어, 모습들도 있지만, 우리가 임상을 하다 보면 굉장히 좀 곤욕스럽고, 특히 개와 비슷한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또 전혀 다른 진단이 나오는, 우리를 좀 당황스럽게 만드는 그런 면이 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개와는 조금은 차이가 있고, 그리고 고양이만의 어떤 특징적인 그런 피부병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양이 질환의 구조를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개하고 거의 공통적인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빨리빨리 지나갈 건데요. 거의 흡사한 구조입니다. 다시 우리 복습해보는 입장에서 잠깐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봤던 이런 구조, 피부 구조의 사진인데요. 예, 지금 보면 이렇게 예, 똑같이 우리가 봤던 그 사진이에요. 털이 있고, 그리고 epidermis, dermis, subcutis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고양이 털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요. 이게 trichogram이라고 했던 우리 배웠던 그 피부검사법의 현미경 검사법이죠. 지금 보면 굵게 이렇게 큰 털이 바로 primary hair고, 그 다음에 얇은 주변의 털들이 이제 secondary hair입니다. 여기 지난번에 생각 그 말씀드렸던 그런 구조고요. 어, secondary hair가 개하고 되게 비슷한 그런 비율로 예, 더 많이 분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잠깐 개에 대해서도 우리 복습을 하고 넘어갈까요? 예, primary hair가 있고, 그리고 그 주변으로 secondary hair들이 분포한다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. 그래서 보면 이렇게 여기 주변에 보면 되게 그 진하게 예, 발색이 되는 그런 털 색깔은 거의 대부분이 primary disease에 아, primary hair에 해당되는 그런 털들이 이런 색깔들을 내고, 그 주변에 솜털처럼 이렇게 어, 굉장히 부드러운 털들이 같이 보이는데, 이런 것들이 이제 주로 secondary hair다 이렇게 예, 말씀드렸습니다. 고양이도 거의 비슷한 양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